세상에서 가장 비싼 강아지 품종 중 하나는 티베탄 마스티프입니다. 이 품종은 희귀하고 고대 중국 왕족들이 기르던 개로 유명합니다. 티베탄 마스티프는 티베트에서 기원한 매우 크고 강력한 품종의 개입니다. 이 개는 수세기 동안 유목민과 승려들이 가축과 사원을 보호하기 위해 기르던 경비견으로 성격이 독립적이고 때로는 고집스러울 수 있지만 주인에게 충성스럽고 보호 본능이 강합니다. 특징적으로는 두꺼운 이중모 덕분에 매우 크고 사자 같은 외모를 가지고 있으며 기후가 추운 고산지대에서도 견딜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힘세고 무서운 이미지가 있지만 훈련을 잘 받으면 차분하고 충성스러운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. 티베탄 마스티프는 희귀성과 역사적인 의미 때문에 전 세계에서 매우 비싼 가격에 팔릴 수 있습니다. 특히 중국에서는 부의 상징으로 여겨져 엄청난 가격에 거래된 경우가 많습니다. 일부 개체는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거래되기도 하며 2014년에는 한 마리 티베탄 마스티프 강아지가 약 200만 달러, 한화 약 20억 원에 팔리면서 가장 비싼 강아지로 기록된 바 있습니다.